와, 나무 다 썩어버렸다. 나무가 다 썩어버려가지고 여기만 지금 거의 4천만 원어치의 목재가 있는 겁니다. 지금. 내 돈, 내 돈! 4천만 원 아닌가? 거의 한 2천만 원 되겠다.
구독자 25만 모았던 작품들 자이로드롭, 워터슬라이드 전부 이제 보내줘야 합니다.
와!
예!
저 정말 열심히 만들었죠? <laughs> 나 위에 해체까지는 괜찮은데. 가자. 자, 모든 기둥 제거했고요. 이 밀면 밀릴 것 같은데. 밀어볼까? 2개월 동안 만든 워터슬라이드 해체 들어갑니다. 스승님! 스승님!
네.
밉시다! 한 명 올라가서 밀어야 될 것 같거든요? 누가 올라가실래요?
올라갈게.
안 돼, 아빠 안 돼. 아빠는 무조건 사려야 돼. 내가 욕먹는다니까? 정리만 도와주거나 우리 쉴 때 똑같이 쉬면 돼, 아빠. 우리 쉴 때 절대 일하지 마. 알겠지? 제가 맨 위로 올라갈게요. 하나, 둘, 셋. 우와! 우와! 잘가, 나의 역자가.
뚝배기. 뭐지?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망치 주세요, 망치. 도끼 뭔데?
아니, 없어요, 그냥.
이거. 네. 힘이 이렇게 센다? 잠깐만.
뚝배기.
튼튼하죠? 생각보다 안 넘어갑니다. 사람들이 다 식탁이라고 욕을 하는데 생각보다 튼튼해요. 아직도 굳건한 것 봐, 저거. 지금 이거랑 다 부시고. 야, 진짜 잘 만들었다. 옛날에 나 인정한다, 진짜.
와! 와, 넘겼다.
여러분, 식탁은 생각보다 강합니다. <laughs> 식탁 이거 인정? 네, 제가 지금 가서 보니까 식탁 맞아요. 식탁 맞는데 <laughs> 식탁이 생각보다 강했어요.
나무만 기둥만 튼튼하면 절대 안 넘어간다는 저의 그 이론적인 이론과 그래서 안 넘어간 겁니다. 정말 튼튼하다.
그냥 저대로 뽑아가지고 1,000원 가져가요.
야, 저건 철거업체 불러야 될 것 같아.
제가 보기엔 답이 없어요. 저희가 깔리지 않고 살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알려주세요. 전 없는 것 같거든요. 와, 이 정도면 디스코 팡팡 어지간한 것보다 각도 급하다. 유튜브에서는 3초 컷. 뚝딱 뚝딱 뿌다다다다다닥딱딱딱딱딱딱딱딱딱. 방금 그것도 퍼포먼스, 아, 더럽다. 여러분 가려드릴까요?
와우. 자, 여러분들 철거가 다 끝났어요. 제가 여주에서 거의 1년 동안 지었던 워터슬라이드, 핀란드 사우나 막 이것저것 대형 프로젝트들 전부 다 철거해서 깨끗하게 정리를 해 놓았습니다. 자, 다 없어졌어요. 내가 만든 거 이건 이제 다 가져갈 거고요. 여기 싹 정리했습니다. 이거를 두고 계속 쓰고 싶었는데 제가 철원에 있다 보니까 이제 관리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철거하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계속 두면 위험하기도 하고 생각보다 튼튼해서 뜯는데 굉장히 어렵긴 했어요. 그래도 재밌게 잘 찍었고 여기서 흥했기 때문에 미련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땅 빌려주신 록시카페 사장님, 한돈카츠 사장님 정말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여기서 구독자 15만 명에서 20만 명 찍고 갑니다. 사랑합니다. 다음은 하이킹 한번 가볼까요? 고!
아, 철거. 차라리 만드는 게 낫다. <laughs> 만드는 게 훨씬 낫다.